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를 붙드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91장입니다. 찬송가 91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제20장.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그 예수님을 보면요, 몰라서 묻는 질문에는 그 이상으로 대답을 해주시지만 시험을 위한 질문에는 질문의 의도를 완전히 좀 폭로하고 오히려 역으로 질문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두 가지인데요. 권위와 소유권입니다. 처음에 1절부터 8절까지의 내용은 권위에 대한 이야기고 그 뒤에 9절부터 18절에 대한 내용은 소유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1절을 같이 보도록 하죠. 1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서서, 자, 복음을 전하시고 계세요. 어디죠? 성전입니다. 그때에 대제사장이 등장을 하고요, 서기관이 등장을 하고요, 장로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물어보는 거죠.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냐고요. 여기서 이런 일이라는 건 전문맥을 보면요, 성전을 다 정화했던, 척결했던 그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하면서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인지 사람으로부터인지 묻습니다. 그들은 결국은 굉장한 고민 끝에 7절로 이렇게 대답을 내어놓죠. 7절입니다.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종교 지도자들은 자들이 찾아온 이유는요, 자신의 기득권을 위함입니다. 전문맥에 성전을 척결했던 사건이죠. 여러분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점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소문의 주인공이 많은 사람을 좀 바꿔가고 있고, 그리고 뭐 사람을 살린다, 병이 낫는다, 귀신을 쫓아낸다, 뭐 가지각색의 소문들이 다 있었겠죠. 그리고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굉장히 많다, 이런 얘기들도 들렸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예루살렘에 왔대요. 예루살렘 어디죠? 그 종교 지도자들의 이제 바운더리예요. 그런데 더 나아가고는 어디까지 왔냐면 성전까지 와버렸어요. 근데 그 성전에서 뭐라 했죠? 그거 자신들의 그 핵심인 성전을 다 부셔버렸잖아요. 완전히 다 둘러 엎어버렸어요. 자기들이 갖고 있는 거기서 장사하고 이런 부분들을 못하지 못하게끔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화가 잔뜩 난 거죠. 당연히 기분이 나쁩니다. 자신들이 현재까지 했던 일들을 송두리째 부셔버렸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기득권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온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는 뭐 어떤 멋진 이유가 아니라 한판 붙기 위해 온 거죠. 죽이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기득권을 챙기지 못하는 예수를 심판하기 위해, 죽이기 위해서 온 것이죠. 그들은 어떤 진리에 대한 관심이 눈곱만큼도 있지 않았습니다. 그랬기에 그들은 그 소유권, 9절부터 18절에 나오는 농부들의 모습과 같은 거죠. 세를 받으러 온 종을 심하게 때리고 죽입니다. 그들에게 진리를 말하러 온 누구일까요? 이 종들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를 죽이고 자신들의 귀를 막고 그 다음에 선지자의 입을 막아버립니다. 급기야 자신의 아들조차 죽이죠. 그 아들이 누구죠? 예수님이죠.
그들은 자신의 소유권과 권리를 챙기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갔죠. 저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을 좀 다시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참 그 사람들 못됐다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우리가 바로 종교 지도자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의 기득권을 챙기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여러분에게 이미 풍부하고 풍성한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고귀하고 고상한 가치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선물로, 자신의 아들을 선물로 내어주셨잖아요. 더 필요한 거 있으세요? 더 필요한 게 없어야죠. 있다고 얘기하는 순간 우리는 주님보다 이 세상의 가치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기득권을 챙기기 위해서 혹시 기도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하나님, 우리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이만큼 했습니다. 우리들의 뭐 사업을, 가정을, 뭐를 다 책임져 주세요. 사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모든 걸 주었는데요. 뭐가 더 필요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하고는 상관없다고 우리들에게 스스로 대뇌 있는 것 같죠. 하지만 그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굉장히 잘 불렀던 사람들이에요. 정말 기도 열심히 했습니다. 뭐 율법적으로 타고난 정도가 아니라 탁월해요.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자신도 지키지 못한 그 목걸이를 백성들에게 매달아 버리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것이 깨지려고 할 때에 자신의 그 주머니를 채우는 일들이 무너지려고 할 때 어떻게 됩니까? 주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 모습이 자꾸 우리들의 모습과 오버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을 위해 진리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외면하고 무시해버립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을 못한 이유는요, 이들이 몰라서가 아니라 자신의 기득권을 뺏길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진리가 그렇게 말한다면 무엇을 바꿔야 되죠? 나를 바꿔야죠. 말씀이 그렇게 얘기하면요, 우리의 가치관을 바꿔야죠. 그들의 가치관, 그것을 바꿔야 되죠. 그런데 기득권이 먼저라는 겁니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리를 바꾸지 말고 나를 바꾸자. 여러분, 말씀이 그렇게 얘기한다면요, 다른 거 볼 게 아니라 나를 먼저 바꿔야 합니다. 예수님의 권위의 출처를 묻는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은혜를 저버리고 주인을 배반한 악한 종들의 비유를 들어서 응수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한 처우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 14절부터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를 보자 서로 의논하며 말했다. 이 사람은 상속자니 그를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아들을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 죽였다. 그렇다면 이 포도원 주인은 그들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주인이 와서 그들에게 그 농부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줄 것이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말했습니다. 이런 일은 절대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똑바로 쳐다보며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시편 118편 22절의 말씀처럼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라고 기록된 말씀이 무슨 뜻이겠느냐? 누구든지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마다 부서질 것이며 이 돌이 어느 사람 위에 떨어지든지 맞는 사람은 가루가 되고 말 것이다. 이 아들을 거부한 사람들의 결과가 바로 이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주님은 자신의 백성에게 거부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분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 돌은 모퉁이의 머릿돌, 즉 건물을 지을 때 가장 핵심적인 돌이잖아요. 그 돌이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성전을 허무셨던 그가 성전이 되어 오십니다. 그리고 그를 거부했던 자는 부서지고 가루가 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은혜를 깊이 있게 묵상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요, 또한 심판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되죠. 기득권을 유지하고 강화하려고 소유권을 주장한 결과가 예수님에 의한 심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매스컴을 보곤 합니다. 욕망에 눈이 멀어서 교회를 차지하기 위해 폭력배를 동원하고 형제에게 모욕하고 모함하고 거짓으로 고발하는 장면들을 말이죠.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이시죠. 포도원의 주인은 우리가 아닙니다. 단지 잠시 맡겨놨을 뿐이죠. 그렇다면요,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가정의 주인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자녀의 주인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길 바랍니다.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고 잠시 맡겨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다른 사람을 보지 않고 겸허하게 우리를 먼저 바꿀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신 주님, 기도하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주인은 아버지이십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다 못해 선지자들을 죽이고 심지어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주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심판하십니다. 사랑하기에 매를 들고 심판하십니다. 자꾸 우리가 주인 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게 그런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기도하며 성전으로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새벽부터 많은 기도의 제목과 생각을 가지고 나온 주님의 백성들 위로하여 주시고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나의 모든 주인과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 왔음을 먼저 고백하는 신실한 주의 사람들로서 세워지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